메시아를 만날 것이니 기다려라. 베들레헴은 아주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마을이다. 필자가 성지 순례에서 본 그 도시는 특별히 볼 것이나 매력이 없었다. 다만 높이 올린 분리장벽을 이곳에서 보았는데 낙서가 가득했다. 인구는 약 이만 오천 명가량으로 천구백사십칠 년에는 기독교인이 팔십오 퍼센트였으나 분리장벽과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로 편입된 지금은 약 사십 퍼센트로 감소하였다. 특이한 것은 시의 규칙에 따라서 베들레헴 시장과 부시장은 기독교 신자여야 한다. 만약 시장이 카톨릭 신자라면 부시장은 동방 정교이어야 하고 그 반대의 경우에 부시장은 카톨릭이어야 한다. 필자가 베들레헴을 지나면서 주택의 대문을 보니 기독교인의 집은 작은 십자가로 표시하였다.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은 더 작은 마을이었을 것이다. 인구조사에 등록하기 위해 요셉은 만삭의 아내와 먼 길을 떠나왔지만 사람들로 북적거렸고 여관에 빈 방은 없었다. 요셉은 할 수 없이 여관 주인에게 부탁하여 마구간이라도 빌려야만 했다. 이나마 노숙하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이라 생각했다. 그 밤에 마리아는 아기를 낳아 말구유에 눕혔다. 구세주의 탄생은 정말 낮은 자리로 오셨고 그나마 마지막은 가장 잔인한 십자가 처형으로 죽으셨다. 한밤중에 베들레헴 마을은 모두 잠들었고 들판에는 가난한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시골의 들판에서 밤을 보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인데 요즘처럼 스마트폰도 없고 딱히 긴 밤을 보낼 만한 일이 없는 적막한 곳이다. 사방이 캄캄한 곳에서 하늘의 무수한 별들을 바라보며 무료한 시간을 보냈을 것이다. 은하수가 강물처럼 퍼져 있는 하늘은 신비하고 아름다운 광경이었다. 창조주 하나님을 높이며 메시아를 대망했을 것이다. 그때 엄청난 숫자의 천사들이 나타났고 쉐키나가 주위를 비추어서 목자들은 혼비백산 두려움에 떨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들의 모습은 경이로운 순간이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그날 밤 구유에 누인 구세주의 탄생을 천사들이 축하했고 깨어있던 목자 몇 명과 동방에서 온 몇 사람도 아기를 찾아 경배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평화스럽고 거룩한 밤이었다.
팔 일 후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에 나타났다. 일주일간 그들은 어디에 있었을까? 베들레헴이나 예루살렘에서 숙박했을 것이다. 애굽으로 피신한 것은 그 후에 일어난 일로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기에는 수십 일이 지났을 때일 것이다. 부모는 아기의 할례를 위해 곧바로 성전에 들어갔다. 그때 성전에서 메시아를 기다려왔던 시므온과 안나라는 두 명의 노인을 만났다. 그들은 나이가 많았고 메시아를 몹시 기다려왔다. 그런데 두 노인은 구세주를 어떻게 알아보았을까? 두 사람은 그리스도의 초림에 대한 예언을 받았고 두 분 모두 나이가 꽤 든 것으로 보아 오랫동안 기다렸을 것이다. 구약시대의 마지막 순간에 메시아를 만난 것은 그들에게 영광이다. 시므온이라 부르는 할아버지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지시를 받았고 성령의 지시를 따라 메시아를 만났을 것이다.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지만 유일하게 초림을 실제적으로 기다려온 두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누가는 시므온의 특징을 기록했는데 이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이들과 같아야 함을 보여준다. 일. 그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 곧 의인이었다. 이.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다렸다. 삼. 성령께서 그 사람 위에 계셨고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볼 것이다 라는 음성을 주셨다. 사. 그는 아기를 알아보았고 그 아기를 안았으며 자신의 눈으로 구원을 보았다. 오. 선민이라는 특권의식에 젖어있는 유대인들이 대부분이지만 그는 메시아가 이방인에게도 빛을 비추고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을 가져올 것이라 예언하였다. 육. 또 메시아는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을 넘어지게도 하고 제자들을 일으키기도 할 것이라고 말했다. 메시아를 본 시므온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의 고백에 의하면 기다림은 그에게 고통이었던 것 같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그는 죽음을 기다렸고 이제는 죽을 수 있게 되었다는 고백이다. 하지만 그는 위대한 고백을 하였고 지난 세월의 고통은 아기를 안은 순간 충분한 보상을 받았다. 아셀지파의 안나는 팔십사 세 된 할머니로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으로 기도와 금식으로 예배하며 메시아를 기다렸다. 메시아가 오면 예루살렘을 해방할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에게 아기를 알아보고 메시아에 대해 말했다.
지시를 받고 기다린 노인 두 분과 가난한 목자들만이 초림의 메시아를 만났다. 하나님께서는 왜 두 노인에게 이런 영광을 허락하셨을까? 어떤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는지에 대한 암시이기도 하다. 부자들과 형식적 종교생활이 열심이었던 유대인들은 없었다. 그들은 가장 낮은 자들이자 소박하고 평범하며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웠던 사람들이었다. 하늘의 별을 바라보고 성전에 머물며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이었다. 오래 기다리느라 죽을 만큼 노인이 되었다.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메시아를 만날 것이니 기다려라. 우리도 주님의 초청에 응했으니 성령의 지시를 받은 것과 같다. 역사는 반복된다. 메시아를 기다린 두 노인이 나타난 것처럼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들이 나타난 것 자체가 주님의 오실 때를 알리는 징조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도 그때처럼 많지 않지만 그들도 그리스도를 만날 것이다. 그들처럼 항상 기도하며 경건하고 의의 길을 걸어서 자신을 준비할 것이다. 마음을 내려놓고 비우고 정리할 것이다. 어느 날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찾아오실 것이다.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열망하며 주님 어서 오소서. 마라나타.